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쓰는 말 중에는 사실 일본어에서 온 말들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런 표현 들어보셨죠? 오늘 단도리 좀 잘해놔. 여기서 단도리는 일본어로 단계, 준비를 뜻하는 말이에요. 즉, 준비 잘해라라는 말이죠. 또 곤조라는 말, 끈기나 근성을 뜻하지만 사실 일본어 콘조에서 온 표현입니다. 다대기, 가스레인지, 도라이버 이런 단어들도 모두 일본어식 영어에서 들어온 표현이에요. 원래 영어로는 screwdriver, gas stove, seasoned sauce라고 하죠. 이런 말들은 일제강점기 때 일본식 행정, 산업, 노동 현장에서 쓰이던 말들이 한국어 속으로 그대로 들어온 결과입니다. 현재 국어순화 운동과 교육을 통해 순우리말로 바꾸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지만 여전히 생활 속 곳곳에 남아있는 일본어 잔재가 많습니다. 짧은 잡지식이지만 다음에 단도리 잘 해라라는 말이 나오면 그 속의 역사도 함께 떠올려 보세요. 좋아요, 구독, 저장 부탁드려요.